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민용입니다. 오늘은 양치하는 법에 이어서 애견 칫솔 고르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양치하는 법을 배워봤는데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직까지는 그냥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 고민이 없지만 조금 지나면 이제 칫솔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칫솔이 있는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지금 제가 여러 종류의 칫솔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왼쪽 편에 보이는 제품들은 이제 혹시라도 양치를 못하는 아가들을 위한 양치 대용 제품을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왼쪽부터 가루로 된 치석 제거 용품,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베타님의 처방용품 리뷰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페츠라이프 젤 타입의 치석 제거용 제품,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프레이 형식의 치석 제거 용품, 그리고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칫솔에 묻혀서 사용하시는 애견 전용 치약 제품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어쨌거나 일단 오늘은 칫솔을 먼저 알아볼 거기 때문에 칫솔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가장 먼저 거부감도 덜하고 사용하기도 수월해 보이는 양치 티슈가 하나 보이는데요. 요런 제품들은 보통 아무리 시도를 해봐도 우리 아가는 칫솔도 싫어하고 양치하기가 너무너무 힘들다. 그치만 입에서 냄새는 나니까 하시는 분들이 양치 대신에 요런 제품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요즘엔 아예 물티슈처럼 티슈 형태로 나오는 제품들도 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제품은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일단 개봉을 먼저 살짝 해서 보여드리면 일단 요렇게 열어보면 일회용으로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요. 제품을 개봉해서 보여드리면 손가락 칫솔답게 이렇게 제품 열면 손가락에 끼울 수 있는 조그만 장갑 형태의 칫솔이 하나씩 들어있고요. 지금 툭 하고 떨어졌는데 앞면에 보시면 이렇게 파스에 붙여지는 것 같은 투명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서 요 치약 부분, 요 부분에 붙어 있다가 이제 저걸 제거하고 요 치약이 묻어있는 부분으로 양치를 문질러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양치 연습을 시작하시는 아가들이나 너무 나이가 많아서 이빨이 흔들흔들거려서 이제 솔질을 해주시기에 좀 무리가 있다, 그렇게 생각되는 아가들이 좀 사용하기에 적합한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양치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애기들도 그래도 이렇게 치카치카 양치해주면 좀 더 기분이 개운하고 더 덩달아 기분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는 손가락 칫솔. 흔히 보이는 골무 형태의 손가락 칫솔을 준비해 보려고 했는데 다니는 곳에 마침 그 형태의 칫솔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느낌의 손가락 칫솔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것도 일반 다른 손가락 칫솔과 흡사하게 이렇게 뒤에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손가락을 끼운 다음에 요 이제 실리콘으로 된 요 솔 부분에다가 칫솔을 이제 짜서 문질러서 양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까지도 일단은 잇몸 마사지하는 연습하는 거랑 동일하게 손가락으로 하시는 거랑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요런 형태의 칫솔은 그렇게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 이게 이제 솔이 있긴 있지만 이제 실리콘이라서 그런지 이것도 역시 치아 사이사이에 낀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얇게 나와 있는 편인데 일반적으로 골무 형태로 생긴 손가락 칫솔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오늘은 제품을 준비를 따로 하지는 못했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많이 쓰시는 손가락 칫솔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 핸드폰으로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 요런 형태의 손가락 칫솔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요런 손가락 칫솔 같은 경우는 지금 사진상으로도 보이지만 손가락 자체의 그 두께도 있지만 솔까지 들어가서 두께가 되게 넓어지게 돼요. 그러면 애기들 입안에 들어갔을 때 요 솔 부분이 굉장히 두께가 너무 커져 버린다. 애기 입에 들어갈 때에서 그런 단점이 있어서 사용하기 좀 불편한 것 같고, 물론 실리콘 재질이기 때문에 다치거나 위험하거나 하지는 않지만 애기 입에 넣기가 좀 힘들다, 그런 점이 있고, 그 외에도 요런 이제 양치 티슈랑 비슷하게 양치 장갑이라고 해서 이제 면장갑 같이 생긴 이렇게 손가락 하나만 있는 면장갑 같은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역시 손가락에 창 밀착이 되어 있어서 이제 그거는 그래도 크기가 좀 덜 부담스럽지만 아무래도 세정력이 좀 덜하다. 그래서 저는 나름 잘 쓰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아니었고요. 그 다음으로 보실 거는 이렇게 솔이 달려있는 칫솔들인데요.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솔 모양이 굉장히 얇은 것도 있고요. 요즘에는 치간 칫솔 모양 같이 생긴 360도로 솔이 달려있는 모양도 있고, 요즘에는 아가들 치아 구조에 맞춰서 여러 가지 모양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애기들 칫솔이랑 유아용 칫솔의 차이가 뭔지 궁금하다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비교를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세 가지 칫솔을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이쪽, 이게 이제 애견 전용, 아, 이게 애견 전용 칫솔이고요. 그다음에 요 제품과 요 제품이 사람용 칫솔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보통 사람용 칫솔은 칫솔모의 이제 이 뒷부분을 보시게 되시면 요 끝부분이 굉장히 네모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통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가들 입 모양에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플라스틱 부분이 애기들 입 안쪽에 닿기 때문에 아플 수가 있는데, 애견용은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모양이 이제 앞부분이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사람용 칫솔의 솔보다 훨씬 애견용 솔이 부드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애견용 칫솔들 중에 그냥 기존의 애견용 칫솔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하는데요. 그리고 왠지 이제 이런 구강청결 티슈나 애견 전용 그런 구강 관리하는 가글이라든지 젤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솔로 치카치카 소리가 나게 양치를 해야 양치하는 기분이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양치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이제 애견 전용 기존에 원래 나오던 요런 모양의 솔보다 360도 칫솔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하실 것 같더라고요. 솔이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반만 달려있는데 비해서 360도로 솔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가들이 이리저리 양치하기 싫어서 막 움직여도 이제 솔이 여기저기 달려있으니까 부딪히거나 이렇게 해서 다칠 것 같지도 않고 양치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더라고요. 어쨌거나 여러 가지 제가 웬만한 칫솔들을 다 사용을 해봤는데 애견 전용 칫솔도 사용해봤고요. 어린이용 칫솔도 사용해봤고요. 그리고 사람 어린이용이랑 개 어린이용으로 나오는 전동 칫솔들도 사용을 해봤어요. 그리고 바르는 칫솔이나 먹는 칫솔들도 먹는 제품들도 다 사용을 해봤는데 다른 어떤 칫솔보다도 애견 전용 칫솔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애기가 조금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도 이제 칫솔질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들도 칫솔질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다른 아무리 이제 유아용이나 사람용으로 나온 제품들이 있어도 애견 전용으로 나온 제품들이 이제 가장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맞춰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애견 전용 제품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양치는 귀찮아도 한 번씩만 챙겨주시면 우리 아가 이빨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 만큼 힘들어도 빠지지 말고 해주시고요. 특별히 이제 치아 이빨에 질병이 있거나 특이사항이 없는 거라면 기왕 해주실 거 손가락으로, 그 다음에 거즈로, 티슈로 하시는 것보다는 솔이 있는 요런 칫솔, 그 어떤 거라도 이제 솔이 있는 칫솔을 이용해서 닦아내 주시는 게 정확하고 깨끗하게 닦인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솔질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칫솔 고르는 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